육십 미터 아래 바닥으로 떨어져
기계에 끼어 숨졌지만
죽음의 외주화를
검언 유착 의혹에 대해 집중적으로 물어봤습니다.
국민을 위한 일꾼으로 선택된 이들은
국가로부터 생명을 지키고 싶다고 절규했습니다.
반창고 자국으로 가득한
모든 의료진들이 연대하여
덕분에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시, 안녕하십니까? 프리한 양방의 소통 유튜브 라이브 뉴스프리데스크의 아나운서 김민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성지영 기자입니다.
네, 아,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보건복지부가 그 환자가 휘두른 흉기에 찔려 숨진 고 임세원 강북 삼성병원 의사를 의사자로 인정했다고 합니다.
네.
어, 그 흉기가 찔린 다음에도 간호사들한테 대피하라고 했던 임 교수인데 참 다행인 소식이죠.
음, 네. 복지부가 당초에는 적극적이고 직접적인 구조행위를 확인하기 어렵다면서 의사자로 인정하지 않았거든요.
네.
유족들이 법적 소송을 벌인 끝에 지난 십 일 이제 유족들의 판결, 손을 들어주는 판결이 나왔고 그 판결을 존중해서 복지부가 오늘 이제 의사자로 인정하기로 한 거죠.
그렇습니다. 뒤늦게나마 고인이 의사자로 인정을 받아서 저 유가족분들에게도 위로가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뭐 환자가 흉기를 휘두르는 그런 사, 위급한 상황에서 대피를 시키려고 노력한 것도 구, 직접적인 구조행위였다 이렇게 법원이 인정을 한 거죠, 사실은.
네.
네. 그 뒤로 임재, 임세원법이라고 이제 뭐 이런 상황에 대한 법도 만들어졌는데 그런 고인의 뜻이 좀 기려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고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자, 저희가 이야기하는 사이에 오백 분 넘게 들어와 주셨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크라이시스님이 오늘 선영 하나 나오네요. 그래서 큐시트 산책까지 <laughs> 선영 아내가 진행합시다라고. 평소에는 가짜피를 외치시다가 이럴 땐 또 이런 말씀하시네요.
네. 태세 전환이 빠릅니다. 네. 아, 네. 어, 이산유님이 당연한 거죠. 진작 의사자로 해드렸어야죠. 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의사분들 덕분에 저희가 믿고 병원에 갑니다라고 해주셨고요.
네.
네. 계속해서 쭉 들어와 주시고요.
네.
저희는 그럼 빨리 이선영 아나운서 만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다리시는. <laughs> 네.
이선영 아나운서의 코너 손경제 시간입니다. 오늘도 손에 땀나는 아이템 많이 찾아오셨습니까?
아, 네, 찾아왔죠.
예.
근데 오늘 왜 인사 생략하나요? 저를 기다리시는 분이 이렇게 많은데.
아, <laughs> 하세요, 하고 싶으시면.
안녕하세요.
아, 이선영 아나운서입니다.
네.
예.
오, 네.
본인 입으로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다고.
네.
예.
우리 이런 거 필요해요.
아니,
아, 그렇죠.
그럼요.
근데 그 크라이시스님 다른 댓글 올렸던 건 왜 안 읽어주세요?
아, 뭐였죠?
김민호 아나운서.
예.
김민호 아나운서 저 스포츠 뉴스 해야 되니까 얼른 가라고.
아, 아, 이제 제 자리까지 위협을 받는 겁니까?
저한테 맡기고.
이 자리는 그래도 좀 있을만한 것 같은데.
이 시청자의,
우리 원래 동기사랑 화기애애한 분위기 아니었어요?
예, 예.
어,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잘 수렴하는 뉴스
<laughs>
예.
프리데스크 돼야죠.
네.
알겠습니다. 뭐 다른 의견 있으시면 언제든 올려주세요. 예. 언제든 반영할, 예, 의도가 있습니다. 의중이 있습니다.
아, 근데 오, 오늘 김민호 아나운서 의상도 그런데 이제 부쩍 좀 가을이 금세 찾아온 것 같아요.
아, 어.
이렇게
이 체크는 약간 공대생 체크인데요.
아, 그런가요?
<laughs> 공대생이 사랑하는 체크.
예.
답답함이 느껴지는
아우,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네.
체크네요.
예.
공대 오빠니까.
아, 오늘 굉장히 쓸데없는 말들이 많으시네요, 오늘 방송이.
<laughs>
예.
아무튼 그래서 아침 저녁을 지금 굉장히
어, 맞아요. 쌀쌀해요.
예.
네.
쌀쌀한데 좀 요즘 뭐 이렇게 즐겨 듣는 가을이 와서 노래 있으신가요?
어, 전 아이유 노래.
갑자기요?
예. <laughs> 제목이 생각이 안 나는데 뭐 가을 노래 있지 않습니까? 아이유의 노래 중에?
아, 아니요. 오늘 좀 분위기가 대체로 산으로 가는 느낌인데 제가 좀 정리를 하면
<laughs>
네.
예.
요새 모든 차트를 휩쓴 노래가 있습니다. 뭔지 아시죠?
아,
그럼요.
뭐죠?
다이너마이트.
어, 그쵸.
<laughs> 그럼요.
다이너마이트, 예.
성정 기자 아미설 역시 <laughs> 이 아미인지 아닌지 의혹을 증폭시키는 정답이었는데요.
음.
네, 네.
아, 이 방탄소년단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열기의 중심에 있잖아요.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그만큼 이 비티에스가 속한 회사 방시혁 대표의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도 정말 뜨겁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 빅히트 엔터, 엔터테인먼트가 어, 기업 공개를 한다, 아이피오를 한다 이렇게 발표를 한 지가 좀 됐는데 김민호 아나운서 아이피오 뭔지 아시죠?
아이피오 알죠.
프리데스크에서도 엄청 많이 다뤘잖아요.
최근에. 야, 최근에 뭐 카카오 게임즈도 했고, 이제 기업이 주식, 어, 상장을 해가지고 일반 투자자들이 이제 들어갈 수 있게 돈을 벌 수도 있고 뭐 이럴 수도 있지만, 예.
뭐, 뭐죠? 네. 그렇죠, 그렇죠. 어.
뭐 그런 과정 아니겠습니까?
어, 네.
예.
어.
아, 너무, 아니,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이거? 예.
송정 기자는 이미 알고 계셨죠? 이 빅히트
아미요, 아미.
아, 저는, 저는 문자를 받았어요.
아미설이 아니고 아미가 맞나요?
어, 아, 정말요?
증권사에서 빅히트 상장한다고 문자를 아예
아.
아, 어,
뿌리더라고요. 이 빅히트가 이제 상장 대표 주관사가 엔에이치투자증권이랑 한국투자증권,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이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 글로벌한 관심을 반영하듯이 제이피 모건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어.
음.
그래서 그런지 저한테도 문자가 오더라고요.
어, 사실 거죠?
<laughs> 상장 관, 관심 있습니까?
음.
막 이런.
아미시니까 기념주로 하나.
아, 왜 이러세요? <laughs> 굿즈도 아니고.
<laughs> 아, 근데 실제 팬들이 굿즈처럼 이거 사고 싶어 하더라고요.
어, 예.
아, 그런 건
네,
예, 예.
있죠.
그래서 팬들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일반인 분들도 이, 비, 이 비티에스의 소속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기업 상장에 엄청난, 이 기업 공개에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이제 모 장외 주식 거래 사이트에서 이 주식이 최근에 얼마까지 호가가 올라갔냐면, 아, 내가 이 주식을 사십이만 원에 팔겠다.
어.
사십이만 원이요?
네.
오.
그러고 거기에 대해서 아, 그럼 사십이만 원까지는 아니어도 나, 나는 삼십만 원대에 사겠다라고 하는 것까지 지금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음.
근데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감이 안 오실 수 있는데 이제 처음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아이피오 계획을 이야기했을 때 호가가 이십만 원 선이었어요.
어.
그게 삼 주 전인데 삼 주 만에 이십만 원에 뭐 사고 팔겠다 했던 게 막 사십만 원대까지 오십
아. <gasps>
아.
퍼센트 이상 호가가 올라간
그러네요.
음, 음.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대단한 열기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비티에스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과 열기가 아마 이렇게 좀 다 모아서 이런 결과가 나타난 것 같은데, 어제 저희 뉴스데스크에서도 이 소식을 다뤘거든요.
네.
영상을 준비했는데 보고
빌보드 싱글 차트 사 주 연속 일, 이 위를 기록 중인 비티에스의 다이너마이트. 뮤직비디오 공개 한 달여 만에 유튜브 조회수만 사억 회에 육박했습니다. 전 세계 인구 스무 명 중 한 명꼴로 시청한 셈입니다. 비티에스의 인기는 다음 달 코스피 입성을 앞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공모주 투자 열풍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대표이자 프로듀서 박내 공연은 단 삼 일 공연으로 외국인 관광객 십팔만 반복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기관 투자자들은 내일부터 이틀 동안 진행되는 수요 예측에서 이미 예상 공모가 중 제일 높은 십삼만 오천 원을 점치고 있습니다. 이 경우 빅히트 시가총액은 사조 오천억 원 규모. 하지만 이마저도 저평가됐다며 주가가 두세 배는 뛸 거란 분석도 나옵니다.
예. 내년도는 팔천억 중반입니다. 오늘부터 공연하셔도 됩니다. 이러면서 연 매출 삼천억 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시가총액 십조 원이 될 경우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담당하는 비티에스 한 명당 가치는 일조 원이 넘게 되는 셈입니다. 빅히트 상장은 해외에서까지 관심사입니다. 충성도 높기로 유명한 전 세계 비티에스 팬들은 트위터 등을 통해 빅히트 주식을 사고 싶다, 기념품처럼 주식을 사서 간직하겠다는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굿즈라는 의미도 될 수 있고 가수뿐만이 아니라 회사에도 관심이 있다라는 걸 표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장외 시장에선 빅히트 주식을 공모가 두 배가 넘는 삼십만 원에 사겠다는 글도 올라오지만 최근 주식 열풍 속에 공모가가 지나치게 고평가됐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회사 수익의 비티에스 의존도가 너무 큰데다 멤버들의 군입대 등 불확실성도 있다는 겁니다.
기업들이 통상 상장을 할 때는 성장성이 고점인 상태에서 상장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
네.
네, 빅히트는 일단 오늘과 내일 이제 큰 손들이죠.
음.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이 주식에 대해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이 수요 예측을 진행한 다음에 공모 가격을 정하게 되는데요. 이제 관심이 큰 만큼 빅히트가 이제 제출한 어, 우리가 이 정도의 주식을 좀 내놓겠다라고 제출한 금액대 중에 이제 가장 상단
네.
음.
음.
십삼만 오천 원에 아마 결정이 될 것이 어, 유력하다라고 증권가에서는 전망을 하고 있는
음.
네.
상황입니다.
카카오 게임즈 때도 분위기 비슷했잖아요. 저도 사실 그때 청약해보고 싶어가지고 막 알아봤는데 경쟁률이 너무 세서 자본금도 없고 뭐 어차피 해봤자 수익이 별로 안 날 것 같아서 그냥 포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쵸. 아, 그렇죠. 아, 네.
근데 빅히트도 사실, 사실 경쟁률이 더 셀 거라는 예상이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음, 음.
맞아요.
좀 힘들 것 같아요, 이번에도 개인 투자자들은.
그래서 뭐 김민호 아나운서처럼 이제 관심을 갖는 분들은 아무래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일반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청약은 이제 내달, 다음 달 오, 육일에 진행이 되는데요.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 경쟁률이 천오백이십사 점 팔오였거든요.
와, 어마어마했네요, 진짜.
엄청난 경쟁률이죠.
네.
돈이 있어도 이제 못 사는
음.
맞아요.
상황이었는데, 아, 근데 이제 빅히트는 요거를 좀 넘어설 거다 이렇게 증권가에서는
음.
음.
예측을 하고는 있습니다. 근데
음.
네.
사실 카카오 게임즈를 좀 보면 이런 이 청약 열기나 이, 이 상장이 되기 전에 어떤 그런 전망과는 다르게 지금 그렇게 상황이 좋지는 않아요.
네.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칠
네.
네네.
거래일 연속 하락하고 있고 막.
네. 근데 사실 올해 주식시장이 공모주 청약 열풍이 거셌잖아요. 에스케이바이오팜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음.
근데 상장 이후에 이제 반짝 상한가 기록했다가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좀 하락세 보이고 있고 좀 부진한 모양새라서,
네.
음.
게다가 뭐 기관들이 팔지 못하는 물량, 그 의무 보유 확약 때문에 팔지 못하는 물량도 남아있다고 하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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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그 방금 말씀하신 카카오 게임즈 얘기 조금만 더 해보자면 카카오 게임즈를 이제 가지고 있는 기관 투자자들, 이 사람들이 의무적으로 이 기간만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주식 투자가 뭐 이래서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약정한 기간이 대개 일 개월에서 삼 개월이래요.
음.
그러니까 이 삼 개월 내에 엄청 팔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
음.
지금보다도 더 폭락할 수 있어서 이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손실을 볼 것이다 이런 예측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주식 투자하실 때는 아무래도 좀 많이 공부를 해보시고 신중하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비티에스 좋다고 막 그냥 사시면 안 돼요. 성지영 기자님.
맞아요.
<laughs>
비티에스는 언제든 계속 사랑받을 것 같긴 한데 또 회사 주식이란 것이 또 뭐 예측하기 힘드니까 어쨌든. 예.
근데 사실 빅히트 증권 신고서 보면 회사 아티스트 매출액이 비티에스가 차지하는 비율이 작년에 한 구십칠 퍼센트였고 올 상반기에 팔십팔 퍼센트 정도예요.
오.
이게 좀 의존도가 낮아지긴 했는데 사실 뭐 멤버들 나이가 이십 대 중후반이 있다 보니까 뭐 군입대 문제도 있고 이래서 아까 리포트에도 언급을 했다시피 좀 신중하게 볼 필요는 있죠.
음, 음, 음.
사실은 이게 분위기에 휩쓸려서 아 좋다 좋다 이러면서 몰려갈 거는 아니라고
네.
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또 오늘이죠.
맞습니다.
카카오뱅크가 아이피오를 공식 선언했거든요.
음.
아유, 난리네요.
그래서 이게 공모주에 대한 열기는 계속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음.
네.
네. 참 요즘 공부할 게 이렇게 많다
음.
그럼요.
싶은 때가 또 있었나 싶은데 두 번째 소식도 아마 이거 관련해서 좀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좀 실생활에 연관이 직접적으로 있는 부분인 그 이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전월세 보증금 관련한 건데요. 일단 그래픽을 같이 보시면요.
네. 네.
서울시에서 전월세 보증금 관련한 상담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임대차 삼 법 시행 이후에 상담 건수가 엄청나게 늘었대요.
오, 완전히 그래프가 완전 꺾어서 올라갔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네, 칠월
예.
진짜.
말부터 시행이 됐는데 그 시점 이후로 정말 확 늘었잖아요.
네. 네. 그래프만 봐도 이제 뭐 시행된 이후에 껑충 늘었는데.
네. 주식 얘기 하다 보니까 저는 이게 약간 <laughs> 호가 차트처럼 좀 보이긴 하는데. 예.
네.
아니 근데 이번 임대차 삼 법에서는 특히 계약 청구, 계약갱신 청구권 부분이 가장 이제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실제로 그 방금 그래프에서 상담 건수 굉장히 높게 올라갔잖아요. 그 상, 그러니까 높아진 상담 건수의 대부분이 계약갱신 청구권 관련한 상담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어떤 문제를 발생하냐, 기-, 예를 좀 들어 설명하면 김민호 아나운서 자취하시잖아요.
네.
네네.
지금 뭐 한 예를 들어서 일 년 오 개월째 그 집에 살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계약 뭐 기간이 칠 개월 정도 남았는데 보통 이 년 계약을 하니까 근데 이 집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집주인한테 아, 나 이 년 계약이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끝나고 이 년 또 살고 싶어요 했더니 집주인 아저씨가 어휴, 뭐 김민호 아나운서 뭐 그러시라고 뭐 방송 잘 보고 있다.
오, 집도 깨끗하고 뭐, 예,
어, 뭐, 저기 하라고. 그래서 이렇게 더 이제 김민호 아나운서는 이제 쭉 사는 계획까지
예.
음.
예, 예.
세워놓은 거죠. 근데 이 아저씨가 그냥 일 년 칠 개월쯤 살았는데 집을 팔아버린 거예요.
아, 저한테 말도 없이요?
음.
어, 뭐, 아니, 말을 굳이 뭐
나쁜 아저씨네. <laughs> 예.
<laughs> 왜, 왜
해야 될 의무는
예.
빙의?
없지만, 어, 네, 말도 없이
<laughs> 네네.
예, 예, 예.
팔았어요.
몰입.
그랬더니 이제 새 집주인이 어, 나 여기 실거주 목적이다.
<laughs>
나 이 집 들어와서 살려고 산 거다.
음.
그러니까 세입자 너 나가세요. 뭐 아나운서 대수입니까?
예.
나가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 말까지 했습니까? <laughs> 예.
<laughs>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더더욱 화가 나서 저는 계약갱신 청구권 들이밀면서 아직 못 나가요.
어, 어, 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쵸. 이제 저는 이미 집주인이랑 예전 집주인이랑 이거
예.
음.
연장하기로 갱신하기로 합의가 되어 있다 이렇게
음.
그쵸.
말씀하실
네네.
네.
거잖아요. 요 사례에서는 이제 김민호 아나운서 승입니다.
아!
어.
승리!
아니 근데, 근데 만약에 김민호 아나운서가 이제 방금 전 같은 케이스는 일 년 오 개월 살고 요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네.
그렇죠.
이제 나가기까지 육 개월 이상 남은 시점이었는데 만약에 한 두어 달 더 살고 일 년 한 칠, 팔 개월 살았는데 얘기를 했다. 예, 그러면은 김민호 아나운서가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오, 오.
그러니까 육 개월을 이 남은 시점에서 최소한 육 개월 남은 시점에서 요거를 이야기를 했어야 계약갱신 청구권 효력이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만약에 일 년 팔 개월, 구 개월 정도 살다가 얘기를 했을 경우에는 이 예비 집주인이라고 하더라도 어, 나 실거주 목적이다 라고 하면 이제 할 수 없이 이 세입자는 나가야 되는 거죠.
네.
말만 들어도 좀 이거 정말 여러 가지 분쟁이 많을 것 같지 않나요?
네.
어.
그렇죠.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당초에는 실거주 목적이라면 세입자를 내보낼 수 있는 것처럼 얘기를 했다가 보니까 유권해석, 어, 국토부 유권해석이 실거주 목적이라 하더라도 이 소유권 등기일이 기준이더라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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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제 육 개월 정도 남은 시점에서 소유권을 갖고 있는 새 주인이라면 계약갱신 청구권을 거절할 수 있지만 실거주 목적이라면 그게 아닐 경우에는 이제 지-, 예전 주인과 계약갱신 청구권을 언제 얘기했는지, 그러니까 전세 만기가 얼마 남지 않은 집을 구입할 때 집주인과 세입자 모두 자신의 권리를 어떻게 지킬 것인가를 좀 고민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생기더라고요, 보니까.
음. 네.
그래서 뭐 지금 집주인 입장에서는 아니 내가 이거를 뭐 다른 세를 주거나 그럴 것도 아니고 내가 살려고 산 내 집인데 내가 못 살고 이게 이렇게 되는 게 말이 되냐, 이거는 지나친 재산권 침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또 반면 세입자 입장에서는 사실 전세금이 굉장히 보증금 비싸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실제 매매 가격의 뭐 육십, 뭐 많으면 칠, 팔십 퍼센트까지도 이제 가는 게 보증금이기 때문에 아, 나는 이 정도의 내 경제적 가치를 지불했으니까 나도 여기 주거권이 있다라고 이제 팽팽히 맞붙는
음, 음.
그래서 둘이 충돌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 네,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세입자도 이제 어, 나 못 나간다. 오히려 그러니까 내가 나가기 위해서는 당신 나한테 위로금 막 사천, 오천만
음, 음.
음.
음, 음.
원 줘라. 이렇게까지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는 상황이라고 해요.
예, 이게 보니까 내년에 중과세가 있어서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지금 세입자 내보내고 집을 팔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있는데 이 계약갱신 청구권 때문에 또 들어와서 살려는 사람한테는 집을 못 팔고 이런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경우도 좀 있더라고요.
음.
사정이 되게 굉장히 개개인별로
네.
네.
복잡하게 있어서 분쟁이 발생할 소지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거는 이런 분쟁이 발생하면 어디 가서 이걸 하소연하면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그냥 당사자끼리 싸우기에는 좀 뭐 그냥 싸움밖에 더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리고 이제 사실 이게 이사 문제는 뭐 소송을 걸어서 이, 삼 년 후에 해결이 돼서 뭐 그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당장 내가 들어가고 나가고 해야 되는 거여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분쟁조정위원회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이제 법률구조공단에서 운영하는 여섯 개가 현존하고 있는데 이제 차후에 계속해서 확대돼서 이제 내년까지 열여덟 곳으로 확대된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열두 곳이 추가로 되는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올해는 일단 인천, 청주, 창원, 그리고 서울 북부, 전주, 춘천 이렇게 여섯 곳의 위원회가 추가가 되고요. 또 내년에는 제주, 성남, 울산, 고양, 세종, 포항 이렇게 여섯 곳이 추가로 운영이 된다고 하니까 일단 이런 문제를 겪으신 분들은 아마 발을 동동 구르고 도대체 이걸 어디에 물어봐야 되는지 좀 뭐 부동산에 물어봐도 해결을 할
음.
음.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답답하고 뭐 이게 결국에는 법률 문제로까지 가서 법원에 가서 소송을 해야 되나 해서 걱정이 많으실 텐데 일단 이 조정, 분쟁조정위원회를 한번 찾아가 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네.
좋은 취지로 만들어진 법인 만큼 그 취지에 맞게 정부가 좀 현실에 반영할 수 있는 어떤 유권 해석 좀 많이 내놨으면 좋겠고, 또 법안도 잘 보완이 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일일이 다 법적 소송을 건다는 거는 행정력 낭비고 사실 서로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그쵸.
네.
음.
네.
네.
자, 마지막 소식 가보겠습니다.
지금 좀 한참 이야기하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갔고 배가 좀 고픈 것 같지 않, 않으세요?
아, 예.
두 분 야식으로 뭐 제일 좋아하세요?
야식은 뭐 치킨이죠. 음, 두말할 나위 있, 있겠습니까?
어, 아, 그런가요?
예.
기자, 성지영 기자는 뭐 좋아하세요?
야식을 즐길 나이가 못 됩니다. <laughs>
아니, 어제부터 자꾸 스스로 무덤을 왜 파시는 거예요?
아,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예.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진짜. 저도 치킨 좋아하는데 요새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배달 음식 굉장히 많이 시켜 먹다 보니까 뭐, 뭐 이런 이벤트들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무슨 채널에 가입해서 시키면 뭐 삼천 원 쿠폰,
음.
음.
무슨 배달 앱을 사용해서 시키면 오천 원 쿠폰 막 요일별로도 쿠폰이 굉장히 많고 그래서 사실 치킨 가격 한 이만 원 정도 하는데 여기에서 뭐 쿠폰 써서 삼천 원, 오천 원
네, 맞아요. 음, 음, 음.
음.
할인받는다 그러면 안 먹고 싶다가도 어? 한번 먹어볼까 해서 먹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그게 또 기한도 정해져 있어서 그 안에 빨리 써야겠다라는 마음이 들면 바로 시키게 되거든요.
음. 그쵸.
근데 또 한 가지 걱정이 드는 거는 이거 내가 뭐 혜택 받는 건 좋은데 그 장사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손해가 되지 않을까, 남는 게 있을까, 이런 걱정도 좀 사실 되더라고요.
그렇게 착하다고요?
<laughs> 대본에 그렇게 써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렇게까지 착한 이미지 아니었는데 아무튼 아, 네.
<laughs> 대본을 절 착하게 만들어줬어요. 예.
아무튼 <laughs> 이렇게 이제 브랜드별로 이제 진행되는 판촉 행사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좀 비용이 어떻게 전가되나 이게 좀 궁금한데, 보통 이제 본사에서 추진하는 이 프레-, 판촉 행사도 다 이제 가맹점주들도 같이 비용을 부담하는 거라고 하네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게 왜 문제냐면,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건 뭐 비용 전가도 문제지만 가맹점들 입장에서는 본사가 이런 판촉 행사를 한다 그러면 이게 도대체 나한테 나중에 얼마나 비용이 전가되는지 모르고 일단 본사가 하면 그냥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나중에 손해가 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잘 판촉이 잘 돼서 이익이 날 수도 있지만 도대체 내가 얼마나 이 손해를 볼지 가늠도 못하는 상황에서 본사가 하자고 하면 해야 되는 게 문제였거든요.
어. 음, 네.
그래서 이 가맹사업법을 좀 고치기로 했어요. 그래서 최소한 미리 알려주자, 점주들한테.
네.
그래서 이 조사를 해봤더니 점주들의 이제 구십이 점 이 퍼센트나 어, 판촉 전에 사전 동의를 좀 했으면
음.
음, 네.
좋겠다라고 희망을 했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요런 바람이 이제, 어, 차후에 입법 예고될 법안에 반영이 돼서 최소한 이 가맹 점주들한테 설문조사를 해서
네.
음.
어떤 뭐 비율 이상으로 동의를 얻었을 때만 이 판촉 행사를 할 수 있도록 이런 법이 제정이 된다고 합니다.
네.
음.
네. 좀 법 개정으로 소상공인이 좀 더 장사하기 좀 편하게 좀 불공정한 관행들은 좀 수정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드네요.
음. 네.
네.
사실 지금 저희 셋 다 마지막 이슈 이야기하면서 좀 마음이 급한 것 같아요. 그죠?
네, 지금 팔 분 컷 못 지켰다고 지금 <laughs> 걱정하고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지금 난리여가지고, 네.
네.
예.
네, 오늘 소식 감사합니다.
아무튼, 마음, 네. 빠른 마무리.
서둘러 마무리 짓도록 하죠.
<laughs>
<laughs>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노재필 기자와 큐시트 산책 떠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육 분 컷이네요. 네.
이거 가져갔어요, 이거.
<laughs>
가져갔어요.
<laughs> 어, 이름표가 날아다니고 난리가 났습니다.
아니, 지난주에 시간 많이 줘가지고 인품 훌륭하다고 그랬더니 오늘은 뭐 육 분밖에 안 남겨주시고. 네.
길게 하라고 하셨잖아요.
제가 언제요?
<laughs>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말이 너무 다르신데요, 이거?
그 에다뉴님은 또 이렇게 갑재필을 외치시네요, 오늘도.
그러게요. 네. 네.
네, 근데
갑재필. 아, 가재필 아니고
갑질,
갑재필이 아니고
갑재필.
갑재필.
갑재필이라고 갑질한다고 제가.
아,
<laughs> 어,
네.
예.
갑질. 아, 네, 그러네요.
근데 아까 에다뉴님이 그 남기신 채팅 중에 전 도저히 이해 안 가는 게 하나 있었어요.
네.
성지영 기자님 이십 대 아니십니까? 한참 먹을 나이.
사랑합니다. <laughs> 어, 사람 빼고 단학자님이 노재필 기자님, 기사님? <laughs> 영화배우 닮았대요.
오.
영화배우 누구 닮았습니까?
굳이 그건 안 들으시는 게 신변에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매력 덩어리 난리 났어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지난주, 아, 그러니까 이번 주 일요일 날 등산하고 내려오다가 어, 유해진 씨를 커피숍에서 만났습니다.
어, 진짜요?
네네.
그래요?
오. 그 목소리가 실제 그 뭐 평소와 같던가요?
와.
아니요, 그냥 뒷모습밖에 못 봤어요.
아, 아, 뭐 <laughs> 뒷모습을 어떻게 알아봤습니까?
아, 영화에 보면 얘기하시길래.
어, 우리 오 분밖에 안 남았어요. 자, 오늘 좀 심각한 뉴스들이 많은데요.
네네네. 저 빨리. 자, 오늘 그 좀 상당히 충격 많이 받으신 분들 있을 텐데 이십일일, 그러니까 지난 월요일이죠.
네. 네.
월요일에 이제 소연평도 해상에서 그 실종된 어업 지도선의 그 공무원, 공무원이 이제 북한에서 이제 피격을 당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 사실 이게 계속 이제 군 당국에 속보를 내고 있, 있었죠.
네.
하루 종일 내고 있는데 이제 굉장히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많아요.
네.
사실은 그 사건이.
네, 미스테리한 부분이 많아요. 네.
근데 그 이십일일 날 열한 시 한 반쯤에 실종이 됐는데 그 스물여덟 시간이 지나서 이제 그 북한의 해안가에 이제 나타난 거잖아요.
네.
일종의 나타났는데 거기서 이게 삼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라고 그래요. 부유물 하나를 간신히 이제 어, 들고 있고 그다음에 구명조끼를 입고 있었다고 하는데
네. 기진맥진한 상태로
음.
상당히 국방부 발표가 디테일하긴 해요.
발견이 됐다고. 네.
사실 이제 어떻게 알았을까라는 궁금증이 있긴 한데 이제 북한군이 이제 방호벽을 입고 접근을 해가지고 여섯 시간 동안 그걸 놔뒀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쵸.
놔뒀다가 아마 상부 지시를 받고 총격을 쏜 다음에 이제 그 불을 질러서 화장을 했다.
시신을. 네. 네.
이런 게 이제 오늘 나온 얘기인데 상당히 어떻게 보면 이제 무도한 거죠. 사실은 이게 굉장히 이해가 되게 몰상식한 행동이고 어떻게 보면.
아, 그럼요. 네, 네. 네. 너무 반인륜적인 행위라서 좀 충격을 받았어요.
네.
어떻게 그렇게까지 할 수가 있는지.
음.
정부 설명은 그 돌아가신 그분이 이제 월북 시도를 하지 않았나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네. 그런 정황을 어제부터 사실 그런 속보가 나왔었잖아요.
나오고 있었죠.
네.
근데 유가족이 뭐 그 뭐 언론사에다가 이제 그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뭐 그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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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이 우리 그 어? 자기 동생인 줄 어떻게 아냐.
어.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사실 그것도 맞는, 그러니까 국방부가 아마 설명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요.
음.
네.
근데 그 부분을 국민들한테 다 설명 못하다 보니까 이제 좀 납득이 안 가다 보니까 이제 그런 항의도 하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당연히 청와대는 이제 강력 규, 규탄을 했고 오늘 뭐 엔에스씨가 열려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강력 규탄한다는 공식 입장을 냈는데 대통령 역시 충격적인 사건이다.
네. 네.
그다음에 용납할 수 없다. 매우 유감스럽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아무런 그 무장도 안 한 우리 국민을 그렇게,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사실 이제 그 북한의 접경 지역의 어떤 대응 태세가 이제 강화됐잖아요. 이제 무조건 사살을 해라 뭐 이런 지시가 떨어졌다는 얘기도 있는데,
네. 그러니까 중국과 국방부의 얘기에 따르면 중국과 접경지에서도 이런 비슷한 사건이 좀 있긴 했던 모양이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제 우리 국민에 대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는 또 네.
그렇죠. 설령 그럴지언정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자, 이 뉴스 저희가 집중적으로 오늘 탑블록에서 다룰 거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다음 소식은 민주당의 이상직 의원이 결국 탈당 선언을 했습니다.
아, 예.
오늘 그 이스타항공의 창업주고 그다음에 대규모 정리해고에 대한 어떤 책임이 또 있어서 논란, 논란이 됐는데, 잠시 당을 떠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뭐 돌아보겠다는 얘기했죠 나중에.
음. 어, 잠시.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상직이 이 문제를 해결했다는 얘기를 꼭 듣겠다 나중에
음.
음.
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궁금한 게 경영을 다시 하겠다는 건가?
어.
글쎄요. 그래도 뭔가 좀 이 힘든 근로자들을 위해서 뭔가 해결을 좀 찾았으면 좋겠네요.
어떻게 해결했? 네.
저도.
찾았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뭐 굉장히 뭐 그런 각오를 드러내고 갔, 떠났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리고 신규 확진자 오늘 백이십오 명, 이틀째 세 자릿수인데 수도권이 팔십사 퍼센트라고 그래요.
아, 늘었어요.
네.
굉장히 이제 추석 앞두고 위험한 상황인데 그 강서구의 한 어린이집에서는 그 교사가 성경 모임에 참석했다가 이제 확진이 돼가지고 그 원생하고 한 여덟 명이 감염이 됐다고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아마 선제적으로 이제 이런 시설들, 이런 뭐
아유, 네.
네.
취약시설에 대해서는 선제적으로 검사하는 방안을 지금 방역당국이 논의 중이고, 그 다음에 추석 특별 방역을 이제 할 거잖아요. 그걸 내일 발표할 예정이에요.
네.
이제 어떻게 세부적으로 할 건지에 대해서.
음.
자, 그 다음 뉴스는 제가 제목을 뽑아보고 기사를 잘 안 읽고 있는데 <laughs> 너무 복잡해요.
네.
오늘 돈 얘기 너무 많이 나오는데 반포 주공아파트 요새 이제 초과이익 환수를 하잖아요.
네. 네.
근데 드디어 정부에서 초과이익에 대해서 돈을 내라고 이제 보낸 거예요. 조합원들한테. 근데 받은 사람이 사억 이백만 원인가?
음, 음.
어.
내라고. 예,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이익을 보는데 이게 뭐 국토부 얘기로는 한 칠억까지도 낼 수 있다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게 뭐 남의 나라 얘기 같은데
사억이요? 음.
<laughs>
이 뉴스는 이준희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그러게요. 네.
네.
자, 마지막은 팩트의 무게 남상호 기자 여기 몇 번 앉았었는데 그 승차 집회를 이제 보수단체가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자동차로?
네.
외국은 과연 어떻게 하느냐 이걸 사례를 조사했어요.
어.
오늘 조사해봤는데
음. 어제 뭐 코미디다, 이걸 막는다는 건 코미디다, 이런 발언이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김진태 전 의원이 그 얘기했죠.
네.
코미디라고 얘기했는데 코미디는 아니더라고요.
음.
보니까 아니고 미 캐나다 온타리오주의 벌링턴이라는 곳에서는 기본적으로 다섯 대까지밖에 가능하지 않대요.
아, 코미디가 아니군요.
아, 그러니까 차량
네.
음.
집회를 좀 제한을 하는 거군요, 실제로.
네네. 그래서 남상호 기자의 결론은 결국 어, 허위라는 거는 막는 국가가 없다는 말은 가짜 뉴스다라고 이렇게
네.
음.
음, 코미디가 아닌 걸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제가 너무 많이 얘기해버려가지고 남상호 기자 리포트 안 보셔도 되는데 <laughs> 보세요. 네.
<laughs> 예.
<laughs> 네.
그리고 오천사백 분 오셨는데 댓글 많이 못 읽어드렸는데 네.
네.
자, 본방에서 남은 소식은 확인하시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